짭조름한 찌개 한 숟갈 없이는 밥이 안 넘어가요. 국이 없으면 식탁이 허전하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익숙한 짠맛이 지금 우리의 혈관을 조용히 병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생명을 바꿀지도 모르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건강, 다시 시작할 시간. 여기는 건강어게인입니다. 짠맛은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맛이지만 이 익숙함 속에는 나트륨 과다 섭취라는 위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소금이 몸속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짜지 않게 먹으면서도 맛을 지킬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금은 필요하지만 많으면 독. 소금 나트륨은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심장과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일정량의 나트륨이 필요하죠. 문제는 그 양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권장 나트륨 섭취량은 하루 2000mg, 소금으로 환산하면 약 한 티스푼오지 정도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 4000mg 이상, 즉 2배 가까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5060대 이상 세대는 국, 찌개, 젓갈, 김치처럼 나트륨이 높은 음식을 오랜 세월 먹어왔습니다. 그 맛이 입에 익어버린 거죠. 하지만 몸은 그 짠맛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트륨이 과하게 들어오면 혈액 속 농도가 높아집니다. 몸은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 혈관 속으로 물을 끌어들이죠. 그 결과 혈액량이 늘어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혈관벽은 손상되고 신장은 과로하게 됩니다. 그렇게 혈관의 탄력은 줄어들고 고혈압, 신장 질환, 뇌졸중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즉, 짠맛은 입의 즐거움이지만 혈관의 스트레스입니다. 숨은 소금이 더 무섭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그렇게 짜게 안 먹는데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짠맛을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라면, 어묵, 빵, 햄, 소시지, 두유, 심지어 케첩이나 김치 속에도 나트륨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식품들을 조금씩 자주 먹다 보면 자각 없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조사에 따르면 외식 메뉴의 70% 이상이 한 끼 기준 나트륨 권장량을 초과한다고 합니다. 라면 한 그릇에 들어있는 나트륨은 1 7002 0mg, 된장국 한 그릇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을 채우는 셈이죠. 이건 단순히 짠맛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식생활 전체가 나트륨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짠맛 중독, 뇌가 기억합니다. 짜게 먹는 습관은 혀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뇌가 그 짠맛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죠. 짠 음식을 먹을 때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쾌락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먹으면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 짠맛이 줄어들면 도파민이 감소하고 다시 자극을 원하게 됩니다. 결국 짠맛에 길들여지고 점점 더 자극적인 맛을 찾게 되죠. 이건 짠맛 중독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2주 정도만 식습관을 조절해도 미각이 회복됩니다. 즉, 혀와 뇌는 다시 순한 맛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소금을 줄이면 나타나는 변화. 나트륨 섭취를 줄이면 몸은 금세 반응합니다. 단 2주 만에 혈압이 내려가고 몸의 부기가 빠지며 피로가 줄어듭니다. 신장이 덜 부담을 느끼고 심장 박동이 안정됩니다. 미국 프레이밍햄 심장연구에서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1000mg 줄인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위험이 17% 감소했습니다. 나트륨을 덜 먹는 단순한 습관이 약보다 더 큰 효과를 보인 겁니다. 게다가 나트륨을 줄이면 단맛, 신맛, 감칠맛이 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혀의 감각이 회복되고 음식의 본래 맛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즉, 소금을 줄이는 건 맛을 잃는 게 아니라 진짜 맛을 되찾는 일입니다. 짠맛을 줄이는 실천 루틴 3가지. 1. 국물은 남기기. 찌개, 라면, 국의 대부분의 염분은 국물에 들어있습니다. 건더기만 먹는 습관으로 하루 나트륨 섭취량의 30%를 줄일 수 있습니다. 2. 채소 먼저 먹기. 식사할 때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를 먼저 먹으면 나트륨의 흡수를 줄이고 포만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물이나 양념을 덜 먹게 되죠. 3. 천천히 씹기. 음식을 오래 씹으면 침이 충분히 분비되어 짠맛이 완화됩니다. 혀의 자극이 줄어들어 점점 덜 짠 음식에도 만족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혈압은 내려가고 피로가 줄며 신장이 쉬어갈 수 있습니다. 소금을 줄이면 혈관이 젊어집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하루에도 수십만 번 압력과 싸웁니다. 그 혈관을 가장 쉽게 도와주는 방법이 바로 소금 줄이기입니다. 혈관이 깨끗하면 심장은 편안하고 세포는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습니다. 결국 소금을 줄인다는 건 혈관의 나이를 되돌리는 일입니다. 오늘 저녁 국물을 한 숟갈 덜 먹어보세요. 젓갈이나 간장을 반 스푼만 덜 넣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내일의 혈관을 지킵니다. 짠맛은 순간의 기쁨이지만 그 뒤에는 혈관의 피로가 남습니다. 이제는 혀보다 몸이 좋아하는 맛, 담백한 건강의 맛을 찾아가야 할 때입니다. 건강어게인의 한마디. 짠맛은 우리의 전통이자 추억의 맛이지만 지금 이 시대에는 바꿔야 할 습관의 맛이 되었습니다. 소금 한 숟갈을 덜 먹는 것이 혈압약 한 알을 줄이는 일입니다. 오늘의 한 숟갈 절제가 내일의 건강한 하루를 만듭니다. 건강어게인은 여러분이 건강한 맛을 되찾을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